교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이론이 나와 있고요. 이론 강의가, 이론 내용이 정리가 다 되어 있고 관연도 문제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관연도 해설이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실기 관련된 내용도 좀 나와 있고, 그런데 우리가 먼저 필기시험을 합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필기시험 공부하는 순서가 어떻게 되냐. 첫 번째, 자, 첫 번째 매핑 노트가 있습니다. 매핑 노트 일흔아홉 개. 일흔아홉 개의 개념을 잡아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얘는 부록에 나와 있습니다. 부록에. 아니면 유튜브에, 유튜브에 지금 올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유튜브에 올라가 있으니까, 아, 에너지관리 기능사 시험을 보고 싶어. 그러면 유튜브에서 최부길 치시면 되겠죠. 최부길. 아니면 매핑 노트 정리 에너지관리 기능사 요약이라고 쳐서 어, 요 매핑 강의가 올라가 있는 걸 정확히 들으시고 최소한 암기를 하시면, 암기를 하신 다음에 이론 공부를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자, 혼자 공부하실 때 하는 얘기예요. 혼자 공부하실 때는 매핑 노트 강의 들으시고 암기하시고, 그리고 책을 아마 구입하셨겠죠? 책을 구입하신 분들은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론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 이론 공부를 어, 강의를 들으시면서 하면 좋고요. 만약에 강의를 안 들으시고 혼자 공부한다 그러면 어, 파란색으로, 파란색으로 이제 색깔이 투톤으로 나와 있을 거예요. 그러면 파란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게 관연도에 나왔던 문제들을 정리한 겁니다. 그래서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거의 암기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근데 그 파란색으로 나와 있는 거는 거의 다 매핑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매핑을 암기를 하고 이론 공부를 하실 때 파란색으로 체크되어 있는 걸 중심으로 여러분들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자, 공부, 이론 공부가 마무리가 됐다면 세 번째 기출문제를, 기출문제 해설본을 공부를 하는데, 자, 문제 읽고 일 번, 뭐, 일, 이, 삼, 사. 아, 사 번이네. 그러고 넘어가시는 게 아니라 일 번에 대해서 문제를 정확히 읽어보시고, 아, 답이 사 번이야. 왜 사 번이 되는지 아셔야 됩니다. 아, 해설.
쭉 해설이 되어 있어요. 여기도 중요한 내용은 파란색으로 기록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파란색으로 체크되어 있는 건 반드시 암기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아니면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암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읽고 해설본을 충분히 이해하신 다음에 암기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어, 과년도 문제 중에서 네 번째는 과년도 문제 중에서 문제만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계산식. 계산식 문제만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아마 이게 육십사 개? 육십사 개 정도 아마 되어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육십사 개를 정확하게 문제 읽고 문제에 해당되는 공식이 있죠. 문제에 해당되는 공식을 암기하시고 계산을 해보면서 서른 육십사 개의 그 계산 문제를 풀이하고 나면 웬만한 문제는 다 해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순서대로 맨 처음에 매핑, 그리고 이론 공부, 그리고 기출문제 해설에 대해서 정확하게 공부하시고 문제만 정리되어 있는 거, 계산 문제예요. 계산 문제만 정리되어 있는 걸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서 보시면, 그리고 시간이 되시면 씨비티 복원 문제인데 씨비티 복원 문제는 최근 것도 들어가 있고요. 옛날 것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제가 찾고 물어보고 정리하기는 했는데 얘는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면 복원 문제하고 최종 마무리로 암기해야 될 것은 매핑. 매핑 노트 정리하는 게 기본입니다. 처음에 시작하고 마지막에 정리하는 것 매핑 노트 정리하시면 도움이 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